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은 민수기 10장 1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민수기 10장 1절에서 10절. 구약성경 211면에 있습니다. 민수기 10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요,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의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 말씀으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네, <clears throat> 목이 좀 그래도 많이 돌아오긴 했는데도 아직도 좀 편하진 않네요. 다시 한번 새벽 기도에 오신 성도님들 너무나도 환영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예배 오셔서 너무너무 환영하고요. 이번 주는 일주일 내내 또 영하권으로 머문다고 합니다. 또 새벽을 깨우시는 게 더 힘드시겠지만 또 여러 가지 훈련의 과정에 계신 분들도 좀 있으셔서 어려움이 있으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일 예배 때 담임 목사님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시죠. 예배의 자리를 회복하는데 힘쓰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나팔신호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나팔신호. 본문은 이제 출애굽기 19장에서 이제 그 시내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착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을 떠나 이제 광야로 떠나기 전 마지막 단락에 속합니다. 즉 19장에서 여기까지는 계속 하나님 대부분의 내용이 하나님 말씀 받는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떠날 준비를 하는 거죠. 이동할 준비를 하는 겁니다. 본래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통로, 하나님께서 이쪽으로 가시라고 하는구나, 하나님께서 오른쪽으로 가라고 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왼쪽으로 가라고 하시는구나 라고 인도받는 통로는 원래는 뭐죠?
구름입니다. 구름 기둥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의 구름입니다. 어제 들으셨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낮에는 뜨거운 이 광야의 햇빛에서 지켜주시기 위해 구름 기둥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구름 기둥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와 사막의 이 너무나도 뜨거운 햇살 속에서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밤에는 한겨울처럼 추워지는 이 광야의 추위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기 위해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기둥을 주셨습니다. 불기둥이 그 백성들을 지켰던 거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낮에는 너무 덥기 때문에 구름기둥의 그늘 밑에, 햇살이 막 비춰질 때 그늘에 있으면 시원하잖아요. 그렇게처럼 구름기둥의 그늘 밑에 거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곳이 시원했으니까요. 반대로 저녁에는 불기둥 근처에 모여서 또한 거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추웠으니까. 그렇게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이동해야 하는 대부분의 일정이 밤이었을까요? 낮이었을까요? 당연히 낮이었겠죠. 그렇죠? 낮이었기 때문에 불기둥은 대부분 움직이지 않습니다. 불기둥은 밤에 생기니까. 잠을 자야 하는 저녁 시간이 이제 불기둥이 생기는 시간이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쉼을 누릴 수 있도록 그 불기둥을 그 자리에 머물게 했습니다. 그러니 이동의 역할은 대부분 불기둥이 아니라 구름기둥이 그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진영을 머물라 라고 하셨고, 구름이 이동하기 시작하면 이스라엘은 그 구름을 따라 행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의 이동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었다고요? 구름이 있었습니다. 구름 기둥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이동 시기에는 구름 기둥이 있었고, 구름 기둥이 중심이라는 말의 뜻은 이스라엘이 이동하는 데 있어서 구름이면 충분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맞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동하는 데 있어서 구름이면 충분합니다. 사실 이 구름은 누가 봐도 어디에서나 보입니다. 그렇죠? 그건 너무나도 크고 높았으니까요. 모두가 볼 수 있고 모두가 알 수 있습니다. 어디서나 보이는 것 같습니다. 구름은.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은 구름으로 충분하지 않은 듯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늘 나팔을 제작해서 제작하십니다. 오늘 말씀입니다. 본문 1절에서 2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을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모세를 불러서 그에게 명령합니다. 하나의 큰 은을 가지고 망치로 쳐서 은나팔을 제작해라 라고 모세에게 요구하세요. 이처럼 붙여서 두세 개의 어떤 재료들을 붙여서 만든 물건이 아니라 하나의 커다란 덩어리를 쳐서 만든 것은 속죄소 위에 있는 그룹들 그리고 성소 안에 있는 금잔대밖에 없습니다. 즉 이 나팔은 이처럼 특별한 가치를 지닌 채 제작되어집니다. 아니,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그 특별한 의미라는 것은 제의적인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나팔의 기능은 분명 이스라엘의 이동이라는 행정적 이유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쓰임새는. 그런데 그것을 제작하는 과정은 제의적인 물품을 만드는 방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나팔의 모양은요, 입구에서 직선으로 뻗은 긴 관이 있고 그 소리가 빠져나가는 쪽의 모양은 나팔 모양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전통에 따르면 관의 길이는 약 45cm 정도 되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하나님은 이 은나팔 두 개를 제작하고 이 나팔의 용도를 크게 회집을 소집하는 것과 진영을 출발하는 것으로 사용하게 합니다. 이렇게 크게 두 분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오직 두 개의 나팔을 통해 전달하게 되는 이 나팔의 기능은요, 나팔을 사용하는 개수, 하나를 사용하냐 두 개를 사용하느냐, 아니면 나팔을 부는 횟수, 또 이 나팔 소리의 강약과 길이를 조절해서 각각의 신호를 만들어냈습니다. 자세하게 사용되는 내용은 오늘 본문 3절에서 10절까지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을 요약하자면 온 회중을 소집하거나 천부장들을 소집하거나 행진 대열의 순서를 알려주거나 전쟁에 출정하는 것과 절기와 초하루를 지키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즉 구름 기둥의 움직임에 따라 이동해야 하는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좀 더 세밀하고 다양한 상황에 따른 이 명령을 전달하기 위해 나팔을 사용한 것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안 신기하신가요? 나팔은요, 단 두 개입니다. 아무리 크게 불었다 할지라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수는 최소 60만, 대부분 학자들에 의하면 200만으로 추정합니다. 아무리 나팔이 광야에서 들릴 수 없는 특별한 소리라 할지라도 그 소리가 200만 명의 소리를 다 덮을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렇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200만 명이 그 소리에 따른 명령을 서로 서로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나팔이 울리면 서로가 서로에게 나팔이 울렸다라고, 이러한 명령이 떨어졌다라고, 이게 두 번 울렸다라고, 크게 울렸다라고, 짧게 끊어서 울렸다라고, 길게 울렸다라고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어떤 명령이 떨어졌다라고 서로가 서로에게 알려주는 거죠. 이러한 명령 체계는 전달된 내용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혹은 잘못된 내용을 전달하는 상황이 발생되면 공동체 명령 체계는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그렇다는 것은 즉 반드시 나팔의 내용, 이것이 이렇게 불렸을 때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서로 정확하게 알고 있고 그 내용에 따라 서로가 서로에게 하나님의 뜻이 정확하게 전달되어 하나된 공동체가 되어야만 이 나팔은 쓸모있는 나팔이 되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자면 하나님에 의해 모두가 볼 수 있는 이 구름 기둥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구름 기둥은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시는 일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나팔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이들, 즉 사람들이 합력하여 완성해가는 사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구름 기둥은 이스라엘의 방향을 설정하시는 하나님의 기준이라면 나팔은 그 기준 안에서 행해지는 다양한 상황에 따른 대처를 의미합니다. 구름은 이스라엘 백성이 따라야 될 방향이라면 나팔은 그 구름을 오늘 어떻게 따라야 할지를 결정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이것이 구름과 나팔의 역할입니다. 구름은 나팔과 떨어지지 않습니다. 나팔은 구름의 방향 안에서, 구름의 기준 안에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 떠오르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시편 119편 105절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한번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깜깜한 동굴이 있습니다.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완전히 깜깜한 동굴이 있습니다. 정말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 동굴에서 빠져나가려면 출구를 찾아야 되죠. 그런데 저 멀리서 깜깜한데 저 멀리서 요만한 빛이 하나 세워져 나옵니다. 우리는 그 빛을 보면 확신하죠. 아, 저기가 출구구나. 거기까지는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저 멀리서 보이는 빛 하나로 방향을 찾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방향은 알겠습니다. 저리로 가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겁니다. 저 멀리 저 방향인 건 알겠는데 내가 한 걸음을 앞을 내디디면 거기가 낭떠러지인지 물웅덩이인지 아니면 함정이 있는 곳인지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으면 우리는 걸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한 걸음도 움직일 수 없습니다. 당연히 아무것도 못하고 꼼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있죠. 뭐죠? 바로 등불입니다. 나의 한 걸음을 내딛게 할 수 있는 그 등불만 있어도 내가 이렇게 한 걸음 거는 그 한 걸음의 앞이 그래도 평평한 평지구나, 위험한 것이 없구나 라는 그 한 걸음의 앞을 비칠 수 있는 등불만 있어도 한 걸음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곳이 땅이라는 건 아닐까요? 그러면 그 한 걸음 등불에 의지하여 직진으로 저 빛까지 가야 될지 아니면 꾸불꾸불한 이 외길을 가서 저 끝까지 가야 될지를 이 등불에 의지하고 걸어갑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허락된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이라고 말하는 것 앞에 한 치 앞도 모르는, 단순하게 한 치 앞도 모르는 시간이라고 말하는 한계 앞에서는 우리는 맹인이나 다름없는 바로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인생의 모습이에요. 그것이 말씀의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죽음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시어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 생명이 우리에게 빛입니다. 그 복음이 우리에게 빛입니다. 저 멀리 뵈는 시온성, 하나님 나라가 우리가 이 땅에서 따라가야 할 멀리 있는 것 같지만 분명하게 보이는 빛이자 죽음이라는 결론밖에 낼 수 없는 이 깜깜한 어둠 같은 세상 속의 유일한 출구입니다. 그렇기에 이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사는 것이 목표이자 목적이자 방향이 됩니다. 그것이 신학적으로 말하면 케리그마라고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 방향과 목적과 그쪽을 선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은 빛이 됩니다. 그러나 그곳으로 가기 위해서, 저 빛까지 가기 위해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막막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복음이고 그의 부활이 생명임을 알았는데 그 생명과 복음을 알게 된 자는 그곳까지 가기 위해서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어떻게 결정해야 될까요? 그것 또한 말씀으로 우리는 알게 됩니다. 묵상을 통해 오늘 하루 걸어가야 될 바로 그 삶의 내용과 방향을 알게 됩니다. 매주 선포되는 설교를 통해 알게 됩니다. 이 새벽 기도회를 통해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아, 하나님 오늘 하루를 내가 저 멀리 배는 시온성까지 가는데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됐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알게 됐습니다. 바로 그것이 예배가 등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길에 빛이요 내 발의 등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기준이고 빛이 되기에 되며 예배가 오늘 하루를, 일주일을, 한 달을 살게 하고 방향을 알게 해주는 길이자 힘이 됩니다. 오늘 나팔을 부는 자들은 누구냐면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입니다. 즉 이 나팔은 행정적인 일로 행정적인 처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들이 부는 나팔입니다. 왜? 구름의 방향, 구름의 이동, 구름의 내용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알려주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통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가야 할 길의 기준은 구름 기둥이 되지만 그 구름 기둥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을 안내하는 것은 나팔을 부는 제사장들입니다. 맞습니다. 나팔은 하나님의 명령인 구름 기둥을 온전하게 따르도록 안내하는 통로입니다. 나팔은 하나님의 명령을 오늘 어떻게 행하며 살아가야 할지 알려주는 선포되는 말씀입니다. 나팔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명령을 서로 독려하며 같이 걸어가는 공동체로 만드는 우리의 예배인 것입니다. 나팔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요구와 하나님의 마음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공동체로 배워가는 겁니다. 2023년 하나 되어 예배하는 교회라는 표로 시작되었습니다. 예배를 통해 마음을 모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명령인 구름 기둥을 함께 보는 공동체가 되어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라는 나팔을 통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명령에 귀 기울이고 함께 그 명령을 지켜가자라고 독려하며 그 명령을 따라 걸어가기를 멈추지 않으시는 우리 일산 충신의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